안녕하세요. 바다낚시의 민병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낚시하고는 조금 관계가 없는 그 일종의 낚시 마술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마술가가 아니에요. 그냥 15년 전에 일본의 그 니와 다다시라는 명인이 계셨습니다. 저희 클럽의 기술 고문인데 그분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느닷없이 그러더라고요. 그 목줄이 있냐. 그래서 그때 당시 준비한 목줄이 되도록이면 굵은 거를 갖다가 준비해 달래요. 근데 주머니에 이렇게 큰 거는 주머니에 넣지는 않았지만 오늘 소품으로 이렇게 좀 보기 좋게 큰 걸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3호 이게 있었어요. 그래서 3호를 갖다가 쭉 피더니 툭 끊어요. 한 발을 툭 끊고 나서 이렇게 좀 당기고 있으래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오늘의 마술은 이 3호 줄을 여기 있는 이 티슈 하나 가지고 끊겠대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아무리 이거를 가지고 그 가르쳐준 방법대로 끊는데 두 번째는 뭐를 살짝 작업을 해가지고 죽어도 못 끊게 만들어 주겠답니다. 그게 니와 명인이 저희들 한 그때 당시 한 6명 정도가 있는데 그 앞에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와, 저게 그랬었구나 라고 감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15년 만에 저와 함께 다시 감탄을 한번 해보죠. 그때 당시 3호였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그 5호줄, 분명히 5호줄입니다. 이 5호줄 가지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5호줄 정도 되면은 낚시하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손으로 이거를 당겨 가지고 절대 5호줄 못 끊습니다. 그분이 정말 힘 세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이란 몰라도 일반인들은 거의 더 힘들어요. 아니면은 손이 베든지. 그러면 지금부터 이 5호줄을 이 티슈 하나 가지고 끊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지영 씨가 하는 일은 요걸만 요렇게 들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당겨야 되거든요. 근데 당기지 말고 그냥 그렇게만 있으면 돼요. 제가 지금 여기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예를 들어 가지고 손으로 당기면은 제 손 다 이거 저기 갈라져요. 이게 아니고 이걸 가지고 여기를 끊을 거예요. 그러니까 서지영 씨가 조금 그 제가 원하는 텐션만큼, 너무 당기면은 저 손 잘라집니다. 그래서 이 티슈를 이렇게 가지고 이제부터 끊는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감았죠. 이걸 가지고 이제 끊는 거예요. 여기에 칼 없어요. 손가락에도 칼이 없어요. 오로지 티슈 한 장입니다. 당기세요, 조금만. 자, 튀겼어요? 굉장히 아파하시는데 사실 이게 끊어지면서 튀면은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자, 보셨습니까? 이렇게 간단히 끊어지는 것. 이 5호줄이 이거 하나 가지고 과학적 원리로 생각한다면요, 마찰열로 끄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튀면은 따가우니까 더 풀어주세요, 더 풀어주세요. 뭐 이제는 이제 딴 종이로 할게요. 딴 걸로. 왜냐면 여기다가 이제 뭐 유리가루를 넣어가지고 뭐 했다는 둥 뭐 그런 소리 나올 수 있으니까. <laughs> 자, 보십시오. 조금만 당겨주세요. 약간 좀 당겨줘야지. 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자, 됐다. 끊어집니다. 제가요, 이게 도대체 몇 호까지 끊어지나 실험을 해봤어요. 돌돔 낚시 하시는 그 원줄이 보통 20에서 25호 정도 돼요. 이렇게 두꺼워요. 그거 있죠? 이걸로 10번 정도에 나갑니다. 그때 제가 엄청 놀랐어요. 우와, 저거 대단하다. 이제는 끊었죠? 이걸로 해가지고 안 끊어지게 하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이제 이게 나름 소품비가 좀 들어가는데, 근데 어차피 이거를요, 물에 적시는 거예요. 제가 컵을, 이건 미리 떠온 그 수돗물입니다. 좀 짜고 젖었잖아요. 봐요, 그대로 됐죠? 안 끊어져요. 습기 있으면요, 절대로 마찰열이 발생하지 않아 가지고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그럼 과연 이거 왜 했냐? 할 일 없어 가지고 저 종이 가지고 이거 끊는 그 보여준 이유는, 우리 그 낚시하는 사람들이 보통 그런 얘기를 해요. 책에들 많이 써 있잖아요. 낚싯줄을 묶을 때는 침을 묻혀라, 또는 침을 발라라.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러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항상 하는 게, 이게 좀 굵은 줄로 가겠습니다. 직결을 해요. 직결을.
사실은 1.5줄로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고 3호줄로 할게요. 그리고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이게 딱 보면 줄이 쫙 펴지잖아요. 여러분들 그것도 잘 하셔야 돼요. 이 구경이 굵으면은 줄이 펴졌을 때 꼬불꼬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대략 70cm, 70mm 이상 되는 낚싯줄 그 케이스는 덜 꼬불꼬불해져요. 그거보다 작은 거는 꼬불꼬불 해가지고 나중에 다 묶고 나서 이게 쭉쭉 펴야 되는데 이렇게 큰 것들은 이게 잘 펴집니다. 자, 이걸로 직결 한번 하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직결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아는 직결 방법인데, 지금은 간단하게 보세요. 지금 간단하게. 이게 한마디로 약간 좀 뭐랄까 썰을 푼다 그러잖아요. 과장을 빡 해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세계 최강의 직결법입니다. 그리고 몇 초? 6초. 딱 끝납니다. 이렇게 해서 직결이 딱 되거든요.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예요. 요거를 그냥 이렇게 조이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이 매듭에서요, 마찰열이 생겨요. 그러면서 끊어지지는 않죠. 끊어지면 왜냐하면 매듭을 다시 할 거니까요. 다만 이게 3호줄이면은 1.5 정도까지 강도가 다운돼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침을 묻히거나 침을 바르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했을 때 보셨죠? 티슈 가지고 그냥 해버리면은 강도가 떨어지고, 요거를 충분히 침을 묻히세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에이, 침 묻었어, 다른 사람 침 묻으니까 더럽다고 얘기할지 몰라도 이건 내 침이에요. 뭐 내 침 내가 발랐는데 그걸 누가 뭐랄 거예요. 충분히 묻히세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그시 당겨야 돼요. 이거를 땡땡땡 때리면 마찰열이 또 생겨요. 그래서 이걸 지그시 당기는데 저는 이제 하다 보니까 뭐가 좋냐면 아예 입속에 넣고서 당겨버렸어요. 입속에 넣고 침을 완전히 둘러싸고요. 그리고 기도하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딱 당기면은 강도가 이쪽에 있는 강도하고 매듭이 없는 강도하고 매듭이 있는 강도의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 니아 명인이 마술을 한다는 둥 하면서 저희한테 설명한 것이 15년 전에 있었어요. 근데 요즘 와서 현장 보면은 급하면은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툭툭 매고 잘 매듭 대라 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탱탱탱탱 땡겨요. 이거는 제 목줄 빨리 끊어주게 해 주십시오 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짧지만은 이렇게 침을 발라라, 침을 묻혀라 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마찰열 정말 무섭습니다. 낚시할 때는 조심하십시오. 지금은요, 도래를 묶을 때 하는 방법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도래는 이제 뭐냐면은 보통 제가 가는 줄을 쓰니까 1.5줄이에요. 1.5줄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또 하나, 이 낚시하는 사람들은 이게 허풍이 무지하게 세요. 그 허풍 중에 하나인데, 도래 최강의 매듭법입니다. 제가 하는. 근데 지금은 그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것도 이제 했을 때 어떤 식으로 하는 것이 이제 좋으냐, 왜 침을 바르냐 하는 것도 똑같은 겁니다. 이게 도래가 하나, 종류가 많아요. 제가 쓰는 도래인데 이거는 뭐 참돔이 아니라 뭐 참치나 부시 잡을 때 쓰는 도래지만, 보통 우리가 에깅을 많이 하시니까 에깅용 그 스냅 도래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에깅 하시는 분들도 도래를 많이 쓰니까 그분들도 참고를 하시면 돼요. 보통 원줄이 오잖아요. 아니면 또 이쪽에서 목줄이 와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도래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구멍에다가 한번 들어왔죠. 그리고 나서 또 두 번 들어와요. 요런 형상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들어갑니다. 모양새는 그 아주 잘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요렇게 해서 한 번 감고 원을 갖다 세 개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많고, 이게 최강의 이제 도래법인데, 그렇게 해서 빼고 그 원 세 개에 되는 것을 빼버리고, 요때 이제 지금 했던 마술에 자, 요런 식으로 이제 도래가 이제 됐어요. 이걸 조이는 거 이렇게 해요. 쭉쭉쭉쭉 조일 때 보면 도래 끝에 가가지고 모이게 되거든요. 그럼 요때 뭐가 있냐면은 이거를 조일 때 또 마찰열이 이제 발생을 해요. 그러면은 아무리 내가 좋고 튼튼한 원줄을 쓰고 목줄을 쓰고 했을 때 여기서 마찰열이 있으면 여기서 끊어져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거를 침을 아주 그냥 굵게 엄청 발라요. 엄청나요. 엄청 묻혀 가지고 그리고 나서 지그시 이제 그 짜투리하고 이렇게 당겨 놓으면은 이 목줄하고 또는 이 원줄하고 도래의 매듭에 있는 이 결절 강도가 같이 비슷해져요. 이게 100이면은 이게 95, 99. 이게 100이면 똑같이 100이 되는 걸 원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무리예요. 그런데 여기다 했을 때 만약에 침을 묻히거나 바르지 않고 당겨 버리면 여기가 100이었을 때 여기는 70 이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래나 직결할 때는 꼭 침을 묻히세요. 더러운 건 나중 문제입니다.